네, 안녕하세요. 그 R 프로그래밍 그을 강의할 성결대학교 미디어 소프트웨어학과 박성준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R 프로그래밍은 전체적으로 네 강좌가 어, 네 개의 강좌가 진행이 되는데요. <clears throat> 어, 처음에는 R을 사용하기 위한 그 환경 설정, 그 기본 프로그래밍을 설치하는 거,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본 문법이 있습니다. 기본 문법, 그 다음에 세 번째는 R을 가지고 다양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데 그 시각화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요. 마지막으로 어, 커다란 데이터를 가지고 어, 그래프를 그려서 통계 분석, 간단한 통계 분석까지 진행하는 그런 과정으로 어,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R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요, R 설치 및 환경 설정에 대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학습 목표로는 R 프로그래밍이 뭔지, 그 다음에 R과 R 스튜디오, R 스튜디오가 조금 더 어, 이렇게 멋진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프로그래밍 할 때 최적화된 그런 어떠한 어, 도구인데요. 어, 상당히 막강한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R 스튜디오를 이용해서 어, Hello World를 우리가 화면상에다가 출력을 해보는 그런 과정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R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은 무엇인지, 음, 상당히 그 제가 이렇게 그 통계학과나 이제 경영학과 교수님들한테 어, 물어보니까 어, 상당히 그 많은 부분에서 어, 그 R 프로그래밍을 사용하고 있다. 특히나 요즘 같은 빅데이터를 처리하는 그런 어, 그 어플리케이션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어, 통계 분석이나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많이 사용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의 엑셀과 에스피에스에스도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어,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최적화된 그런 데이터 처리를 할 수 있다라는 게 R 프로그래밍이 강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또한 어, 여기 보면은 데이터 규모가 커질수록에 R이 강력하게 지원을 하고 있고 또 세밀한 데이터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R 스튜디오를 이용해서 다양한 패키지들을 이용해 가지고 데이터 시각화 및 통계 및 데이터 분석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어떠한 그 R 프로그래밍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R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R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 우리가 그 R을 이제 다운로드 받아야 됩니다. 네, 저기 보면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하고.
네, 우선 R을 다운로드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검색 도구에서 R 다운로드를 이렇게 그 키워드를 치면은 바로 이렇게 그 뜹니다. 다운로드 R 다시 사 점 오 점 일 for Windows. 저희는 뭐 R은 다양한 멀티 플랫폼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어, 윈도우뿐만 아니라 macOS, 그 다음에 이제 그 리눅스, 이러한 다양한 멀티 플랫폼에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어, 뭐 어떤 환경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Windows 환경이 이제 대부분의 학생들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Windows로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클릭하시면 다운로드 R 요거 링크를 다운로드 하게 되면은 이제 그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육십사 비트가 돼야 되겠고요. 어, 근데 이제 교수님은 여기 바탕화면에다가 미리 다운로드를 받아놨어요. 그래서 요걸 한번 어, 설치를 그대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받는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미리 다운로드를 해놨습니다. 자, 그냥 기본적인 그런 어떤 폴더라든가 링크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 여기 보면은 다음을 눌러주시고, 예, 폴더 구성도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 다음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 R 요렇게, 네, 다음 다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약 한 뭐 백 메가 정도가 되나요? 예, 그 정도 될 것 같아서 음, <clears throat> 설치하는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설치가 됐는지를 확인해 볼게요. 네, 그래서 설치 완료가 됐으면 완료 버튼을 누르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바탕화면에 R이라고 하는 아이콘이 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검색창에서 그 다음에 그 R이라는 걸 키워드를 누르면 현재 R 버전 이름하고 이렇게 보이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얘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환경이 뜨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좀 딱 보기에, 여러분들이 보기에 좀 투박해 보이죠. 뭔가 그, 그, 뭐 글씨체도 그렇고 이 버튼 굉장히 오래전에 사용했던 그런 버튼입니다. 예, 그래서 사실 이거 가지고는 그 R의 기능을 충분히 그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래밍을 할 수가 없어요. 뭐 여기서도 기본적으로 여기에 뭐 숫자를 쓰면 십이를 쓰게 되면은 R 프로그래밍을 할 수가 있어요. 한번 hello를 한번 찍어 볼까요? 여기다가 숫자는 십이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고, hello 이렇게 치게 되면은 네, 문자열도 잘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조금 에, 좀 우리가 어, 그 그래프나 이런 것들을 한정적으로 지원해 주기 때문에 설치만 해놓고, 대신에 어, 우리가 이러한 R을 아주 막강하게 사용할 수 있는 또 그런 어떤 그 편집 도구가 있습니다. Visual Studio Community 같은 굉장히 그, 어, R을 최적적으로 지원해 주는 게 있는데 그것도 한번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마찬가지로 검색창에서 RStudio Desktop 다운로드를 이렇게 치면은 바로 우리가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떠한 링크가 이렇게 첫 화면에 보입니다. 얘를 눌러 주시면, 자, 여기 보면 쭉 내려가 주셔야 돼요. 그러면 뭐 여기 보면 installer 그 RStudio인데 Download Studio Desktop for Windows가 되어 있죠. 요거를 어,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물론 R은 그 멀티플랫폼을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macOS 버전이나 뭐 리눅스 버전, Windows 버전 다 쓸 수가 있는데, 어, 그 제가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맥을 뭐 설치도 해보고 Windows 설치를 해봤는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제 그 Windows를 사용하기 때문에 Windows로 어, 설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미리 다운로드를 받았습니다. 얘는 좀 용량이 돼서 좀 다운로드 받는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 어, install을 네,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적인 그 프로파일 폴더 구성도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얘는 좀 용량이 R보다는 조금 더 걸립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RStudio를 우리가 이제 사용하게 되면은 음, 다양한 그래프도 어, 즉각 즉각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어떤 엑셀 형식의 어떤 데이터도 어, 바로 볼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콘솔도 있어서 결과를 또 이렇게 직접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파일 관리도 우리가 이제 그, 어, 그 파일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이러한 다양한 그런 부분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침을 눌러 주시고요. 네, 그러면 어, 설치가 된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요 두 가지는 어, 설치가 됐으니까 삭제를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RStudio가 설치가 됐는지를 어, 한번 확인해 보면, 여기 보면 RStudio 나와 있는데 R을 치면 R 여기 아까 전에 설치한 R 프로그램 어, 밑에 RStudio라는 게 있어요. 얘를 클릭하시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에, 그 RStudio라고 하는 로고가 나오고 어, 이런 화면이 어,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딱 보면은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clears throat> 상당히 편리하게 돼 있어요. 우선 설명을 간단하게 해볼 거예요. 근데 어, 뭐 지금 당장에 이걸 다 여러분들이 기능이 뭐가 있다라는 거는 사실 어, 지금 단계에서는 좀 어려, 뭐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이렇게 그 좀 올리면 얘가 그 콘솔 터미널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주로 이제 주로 많이 사용하는 그런 결과 화면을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일단 여기서 뭐 여러 가지 글씨들이 있는데요. R 버전은 뭐다, 그 다음에 뭐 자유 소프트웨어다, 뭐 여러 가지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또 여기에 그 Q라고 하는 거를 쓰게 되면은 아, 바로 이제 그 R을 종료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한번 Q를 써볼까요? Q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종료가 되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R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RStudio가 있었죠? 그래서 Q자를 누르게 되면은 우리가 그 종료를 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대신에 어, 여기서 컨트롤 키, 여기서 이제 그 씨티알엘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L자를 눌러주게 되면은 이렇게 우리가 아주 깨끗한 clear를, 화면을 clear해주는 그런 명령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컨트롤 키 L, 컨트롤 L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여기서 뭐 십이 이렇게 숫자를 치면은 바로 그 결과가 이렇게 나오고요. 또 여기서 우리가 아까 전처럼 Hello World를 찍어 볼게요. Hello World 이렇게 찍게 되면은 그 결과가 이렇게 화면상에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그 결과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요. 이따가 좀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우리가 컨트롤 A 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화면에 어, 없어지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보게 되면요. 우리가 그 탐색기를 열게 되면은요. 이제 앞으로 R 프로그래밍을 이제 어디다 이제 작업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교수님은 이렇게 그 C 디렉토리 밑에 프로그래밍 웍스라고 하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프로그래밍 웍스. 네. 그 다음에 여기로 들어가시면 뭐 기존에 이제 백업이라는 걸 제가 이렇게 이제 해놨는데 여기다 그냥 R이라고 하는 새로운 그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R이라는 거. 네.
자, 이렇게 R이라는 걸 만들어 보고요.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어, 저하고 같이 R 프로그래밍 그거에 대한 어떤 그 파일들을 그런 그리고 이제 뭐 엑셀 파일이라든가 아니면 씨브이에스, 씨에스브이라든가 어, 씨브이에스 파일이라든가 여러 가지 데이터 그 파일들이 있는데 그 데이터들도 이 디렉토리에다 집어넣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저랑 같이 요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아까 만들었던 그 폴더가 이 화면에 보여요. 여기 보면 files라고 하는 보, 보이는데 여기에 보면 아까 프로그램 웍스라고 하는 그런 디렉토리가 있었죠. 그 다음에 우리가 만든 R이라는 디렉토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그 디렉토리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그 화면이 바로 이 우리 그 환경 창이라고 하고 부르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plot이라고 되는데 얘는 그래프를 어, 즉석에서 그려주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패키지들이 존재합니다. 그 R에는 뭐 그래프도 이쁘게 그려지는 것들이 있겠고 또 엑셀 파일을 로딩하려면 엑셀을 로딩하는 어떤 팩, 그 패키지가 필요합니다. 그런 다양한 패키지들을 우리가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우리가 이제 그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는 그런 것들이 이 전체에 나타났다고 보시면 돼요. 주로 많이 쓰이는 게 이 세 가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파일로 우선 놔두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요 두 위에 있는 두 화면이 이제 중요한데요. 또 보니까 여기는 이제 untitled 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untitled 원. 그리고 그러면 이거는 제목이 지정되어 있지 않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 여기에다가 이거는 이제 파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파일. 파일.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우리가 save, 현재 이 파일을 현재 파일을 이렇게 눌러 주시면 눌러 주시면 어, 내가 어디에 파일을 저장하겠다라는 게 나타납니다. 뭐 예를 들어서 C 디렉토리 밑에 아까 전에 프로그래밍 웍스에 그 다음에 R 디렉토리 밑에다가 제가 이 파일명을 공일 뭐 hello 그 다음에 world 이렇게 이름을 지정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파일 형식은 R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만 지정을 해 주셔도 됩니다. 그렇게 되면 save 버튼을 눌러 주시면 자, 여기에 이제 그 hello world 점 알이라는 게 생기게 됩니다. 그 폴더에. 아, 그리고 여기가 아까 untitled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untitled이 이렇게 바로 파일명이 바꿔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hello 뭐 아까 전처럼 hello world라는 걸 치게 되면은 치게 되면은 이 내용은 여기서만 볼 수가 있지 이 파일을 갖다가 어, 저장돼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파일을 파일에다가 코딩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일괄적으로 가져와서 컴파일 하게끔 해주는 것이 바로 이 파일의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음, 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어, 프린트 그 다음에 뭐 hello world 이렇게 한번 찍어 볼게요. Hello world 이렇게 프린트라고 하는 거는 어, 이 안에 있는 문자열을 찍어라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 이렇게 run을 눌러도 되고요. run을 누르게 되면은 지금 이 hello world라는 게 찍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쵸? 네. 자, print hello world 해가지고 이렇게 찍혔습니다. 그죠? 네. 자, 다시 한번 얘를 어, 이렇게 run 버튼을 누르기 이전에 누르기 이전에 어, 우리가 여기다가 뭘 쓰냐면은 어, 씨티알엘 플러스 엔터 키를 누르게 되면요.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컨트롤 엔터 키를 누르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실행이 돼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단축키를 이제 많이 사용할 건데요. 어, 요 단축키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는 주석문이라서 요렇게 표시된 건 주석문인데 요렇게 예, 요걸 지워 보도록 하고요. 일단 요렇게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우리가 배웠던 뭐 Q라고 하는 것을 해서 엔터키를 하면 지금 현재 document에 hello world R점에 이제 unsaved 된 내용이 있는데 그거를 저장하겠냐라고 물어봅니다. 예, 저장하겠습니다라고 하게 되면은 저장을 하게 되고 그 파일이 이제 여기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두 번 클릭하게 되면요. 그러면 어, RStudio가 로딩이 되면서 여기에 현재 그대로 이 코딩이 올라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런 내용이 기본적으로 이제 출력이 되는데 아까 전에 배웠던 어, 우리가 컨트롤 예, L키라는 게 있었죠. L키 이렇게 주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우리가 어, 확인해 보는 예, clear가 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거는 하나의 파일, 그 다음에 이거는 하나의 결과 화면을 보여주는 거. 이, 이, 이 코딩에 대한 이 코딩에 대한 결과 화면을 보여주는 거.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연습해 볼까요? 컨트롤 엔터 키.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그 파일들에 대한 내용을 보여주는 환경창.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나온 요 화면이 있는데요. 얘는 이제 좀 나중에 좀 다룰 내용이긴 하지만 어, 요 부분은 이제 어떤 각종 그 변수를 갖다가 나타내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잠깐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어, num이라고 하는 애한테 일이라는 숫자를 집어넣었다. 그러면 얘를 이렇게 치면은 예, 이렇게 치게 되면 여기 실행이 시키잖아요. 그러면 num이라고 하는 변수가 있는데 변수는 어떤 값을 어떤 값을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에 있는 이름에다 저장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요렇게 여기에 해당되는 그 num이라고 하는 그런 변수가 보이고 거기에 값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얘는 현재 이 지금 변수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R에는 자료 구조가 많이 이제 쓰입니다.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앞으로 이제 배우게 되겠지만은 벡터 리스트, 뭐 데이터 프레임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데이터를 가, 이제 저장하고 가져오는 역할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시각적으로 이 메모리에 있는 내용을 이 메모리에 이 변수가 어떤 값들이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창이 바로 이런 환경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environment라고 보시면 돼요. 주로 많이 쓰이는 게 이런 environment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RStudio라는 게 이제 아까 전에 그 투박했던 R을 깔고 나서 그런 부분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제 데이터 처리, 파일 관리, 그 다음에 결과 화면 보는 거, 변수들이 메모리 어떻게 오는 게 이 통합적인 그런 어떠한 프로그래밍을 어, 원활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통합적인 어떤 툴을 제공하고 있다고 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RStudio는 이러한 어떤 부분이라고 어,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내용은 이렇게 이제 다뤄보고요. 한번 강의 자료로 다시 돌아가서 우리가 한번 어, 그 다루지 않았던 부분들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전에 그 R 설치를 다운로드 받아서 여기서 이제 그 어, 설치를 해봤죠. 네, 그 다음에 쭉 진행을 하고 그 R도 한번 실행을 시켜봤고요. 한번 일 플러스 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도 한번 우리가 테스트 이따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RStudio 어, 우리가 그 R 여기 해당되는 R에 대한 그 키워드를 해서 다운로드 받았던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 설치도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R을 한번 로딩을 해서 실행시켜 봤습니다. RStudio를. 아, 이걸 안 해봤네요. 자, 우리가 이거는 이제 RStudio 환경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게 그 지금은 이제 여기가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 화면에서는 이제 어, 이 글자 크기가 좀 작거나 아니면 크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글자 폰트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커스터마이징 할 수가 있는데 어디를 들어가냐면 Tools에 들어가면은 음, 여기 보면 글로벌 옵션이라는 게 보여요. 여기에 보면은 피피티에도 나와 있는데 글로벌 옵션에 보면 또 여기에서 우리가 Appearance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Appearance에서 여기에 그 Editor Font Size라는 게 있는데 얘를 원래는 아마 십으로 되어 있나 그럴 거예요. 그러면은 OK 버튼을 누르면 상당히 적어요. 그래서 교수님이 여기에 보면 Tools의 글로벌 옵션에서 Appearance에서 이 폰트를 십사로 좀 늘린 거거든요. 이렇게. 예, 그래서 그냥 크기를 크게 이제 어, 적용한 겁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면 그 에디터 테마라는 게 있어요. 요런 요렇게 할 건지 요렇게 할 건지 여러 가지 그 테마를 지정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이 R 스튜디오를 갖다가 적절하게 테마를 갖다 바꾸는 것도 한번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한번 볼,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폰트가 있어요. 그 기본적으로 Consolas라고 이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어 여기는 좀 폰트가 아 그 뭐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뭐 하셔도 되는데 어 한글 지원이 잘 안 돼요. R은 제가 보니까. 그래서 이제 한글 지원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래밍 쪽으로 우리가 이제 그 코딩을 좀 적어 주셔야 돼요. 그런 부분은 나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지만은 한번 여러분들이 여기다 뭐 자기가 원하는 그런 어떠한 폰트를 적용해서 한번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어, 편한 대로 이렇게 지정을 하셔서 바꾸시면 돼요. 네. 자, 그런 식으로 요 appearance 겉모양을 어, 그 바꿀 수 있다라는 거를 한번 그 배워봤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는 어, 저기 아까 전에 얘기했던 편집창 R 코딩 방식, 여기 보면 R 파일을 저장하고 가져오는 그런 내용이라고 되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네, 여기 보면은 R 파일을 저장하고 가져오기, 전체 파일을 내용을 볼 수 있다. 실행 영역의 블록을 지정하여 일부분만 실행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실행 부분은 컨트롤 R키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일부분만 진행할 수 있다는 얘기는 어떤 걸 말하느냐면요. 음, 자, 여기서 보면요. 여기에서 보면 이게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블럭을 지정하고 여기서 컨트롤 엔터 키만 누르면 요 구문만 실행이 돼요. 요 구문만. 근데 여기서 여기 통째로 예를 들어서 뭐 여기다가 num 뭐 일이라는 부분에다가 십을 집어넣었다 했을 때 이거를 시, 전체를 블록시키고 컨트롤 엔터 키를 치면 세 개가 동시에 이렇게 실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내용이 바로 여기에는 어, 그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행 영역의 블록을 지정하여 일부분만 실행할 수 있다. 전체를 실행할 수 있다. 그런 내용이 바로 편집창에서 해줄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콘솔 창으로 보면은 R 코딩의 실행 결과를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메모리에서의 실행, 그 다음에 콘솔 화면 클리어, 이런 것들을 진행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환경창에서 각종 변수, 자료구조 등이 있는데 뭐 빗자루 모양의 아이콘 요것도 한번 한번 해볼 텐데요. 여기에 지금 변수들이 올라와 있는데 여기 보면 빗자루 모양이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 그 여기 보면 빗자루 모양이 있죠. 얘를 클리어하면은 어 진짜 삭제하겠냐, 메모리에 삭제하겠냐 그러면 yes를 눌러보면 없어요. 그러면 현재 이, 이 내용들이 없어진 거기 때문에 얘네들을 만약에 마-, 그 변수를 나중에 뒤에서 활용하려고 그러면, 예, 활용하려면 에러가 나요. 없어지니까. 여기서 보면은 뭐 프린트 여기서 num 이렇게 해서 얘를 실행시키면 num을 찾을 수 없다고 얘기해요. 이게 실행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얘를 찍어보려니까 어, 찾을 수 없다. 여기에 아까 전에 빗자루로 지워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얘 자체가 지금 메모리에 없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걔를 출력하려고 그러니까 에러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얘를 반드시 예, 이렇게 메모리에 있는 상태에서 얘를 갖다가 출력을 하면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빗자루는 아, 메모리에 있는 모든 변수들을 지워주는 역할을 해주는구나, 삭제를 해주는구나, 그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파일 창은 또 소스 코드가 들어가 있는 폴더의 모든 내용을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를 어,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는 어, 스트링 문자 정수값 입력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해봤고요. 그 다음에는 음, 어, 저장하고 실행하는 거 Hello World도 찍어봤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출력도 이렇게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RStudio는 어, 우리 Q, Q자를 눌러서 어, 우리가 어, 정의했고요. 그 다음에 아, 이번 시간에 퀴즈를 할 텐데 RStudio를 활용하여 파일을 새롭게 만들고 Hello World를 출력하는 R 파일을 만들어 보자. 단축키 어, 컨트롤 엔터 키를 이용하여 블럭 지정 영역을 실행해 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은 아까 전에 여기에 빨간색으로 나와 있죠? R이 예, 별표가 되어 있고 저장을 안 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아까 전에 컨트롤 save를 해주게 되면 컨트롤 S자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save가 됩니다. 주석 처리하고 씨티알엘은 플러스 S자를 누르면 저장을 이제 의미하는 거고, 예, 예, 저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컨트롤 S 해주면 되겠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파일에서 이제 new file하고 R 스크립트를 누르게 되면 또 다른 어떠한 파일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예, 요거를 요걸 여러분들이 한번 실습을 해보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퀴즈에서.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전체적으로 이제 R에 대한 환경 설정과 기본 프로그래밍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자, 그래서 한번 어, 기본 강의를 어, 여기까지 진행을 했고요. 어, 여러분들이 퀴즈를 한번 해보면서 다시 한번 어, 복습을 어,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이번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